대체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누구인가? 국민들의 투표로 선출된 박근혜 대통령인가? 국정을 농락한 비선실세 최순실인가? 비선실세의 권력이 한 나라의 대통령을 좌지우지하는 것, 이를 묵인한 박근혜 대통령을 비롯한 청와대 비서실과 주요 인사들에 대한 검찰의 성역 없는 수사와 엄중한 처벌을 촉구한다. 박근혜 대통령이 스스로 국기문란 행위를 자행하고 책임을 회피하는 것은 국정의 총책임자로서 부끄러운 일이다. 또한 과거 정윤회 비선실세 문서 유출 논란 때 국가문란 행위라 하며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책임을 묻겠다라고 했다. 본인이 한 발언에 책임감을 가지고 이런 사태를 만드는 것에 대한 책임을 어떻게 질 것인지 결단을 내려야 할 것이다. 더 이상 국민들을 부끄럽게, 부끄럽지 않게 만드는 대통령이 되어야 한다. 조선대학교 총학생회는 박근혜 대통령이 현 사태의 심각성을 모르고 책임지지 않으려 한다면 결코 이 사태를 그냥 보고만 있지 않을 것이다. 스스로 결정하지 못하고 책임지지 못하는 대통령은 더 이상 국민들 마음속에 남아있을 수 없다는 것을 명심해야 할 것이다. 하나, 국민을 우롱한 최순실 게이트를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하나, 최순실 게이트에 대한 성역 없는 수사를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헌정사상 유례없는 국정농단 책임있는 사과를 요구한다!
요구한다! 요구한다! 요구한다!